Well, well, well. Well, well, well.
네, 내 집처럼 편하고 즐겁게 영화를 보는 이곳은 무비스타 소셜클럽 홈 무비쇼입니다. 저는 엠씨 조우종이고요. 저와 함께할 저희 가족들 백은하 기자님, 천재 이승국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별일 없었죠, 한 주 동안?
특별한 일 있잖아요.
기자님은 해외, 해외 갔다 오셨잖아요.
네, 뭐 이른 휴가 겸 베니스를 잠깐 보고.
예. 베니스의 상인 아닙니까?
<laughs>
예?
샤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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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심장, 심장.
예.
근데 베니,
샤일록.
샤일록, 샤일록.
예.
네, 베니스를 담은 영화들이 되게 많은데 Everyone Says I Love You에서 베니스가 굉장히 아름답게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A bit of paradise right here for us two.
예. 별일 없었죠?
네? 아, 저 외출했어요. 나갔다 왔어요.
외초!
아, 나갔다 왔어요.
어, 어디로, 어디로?
저 용산 아이맥스 갔다 왔어요.
<laughs> 아, 어벤져스 개봉했나 보네요.
야, 대단하네. 멀리 갔다 왔네.
어벤져스 개봉했나 보네요.
정말 큰 여정, 저 영화 투어, 저도.
아니, 용산까지 그 먼 데를.
왜냐면 이번 주 또 엄청난 영화 개봉을 하나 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본다고, 아, 예, 인피니티 본다고 개봉일 날부터 가서 그걸
아, 인피니티 워?
머리도 자르고 막.
뭐, 아, 그죠.
아, 진짜.
그 영화 보러 갈 때 깔끔하게 하러 가야 되잖아요.
음, 음.
영접하러 가야 되잖아요. <laughs> 더, 더 영접하는 마음.
아하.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까?
아, 뭐 충분히 막 재밌게 봤어요.
어쨌든 간에 오월에 이제 활, 활기차게 활동하시면서
네. 네, 네.
네?
영화도 많이 보셔야 되니까 본격적으로 외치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우리는 무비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자, 무비 패밀리 오늘 함께할 영화는 무엇일지 공개합니다.
Someone's mutating animals into monsters. Hell of a day, huh? Monsters. We're in trouble.
네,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줄 화끈한 블록버스터 한 편이 올레티비를 찾았습니다. 영화 램페이지인데요. 자, 본격적으로 한번 찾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홈메뉴 안에 있는 영화 시리즈 들어가셔서 극장 동시상영 들어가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기본 프로필 한번 볼까요? 일단 십이 세 관람가입니다.
네.
네.
십이 세, 뭐 더 사실 어린 그
친구 봐도? 네.
네.
친구들이 함께 봐도 즐겁게 볼 수 있을 만한 영화고요.
봐도 뭐, 네.
어, 초거대 괴수들이 미쳐 날뛴다라는 게.
음.
딱 저 문구가 모든 걸 설명해 주죠.
네, 이 램페이지라는 단어 자체가 광란이라는 뜻이거든요.
음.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정말 광란의 도가니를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죠.
음. 예.
그리고 약간 저 캐, 그 문구 자체가 유튜버로서 보기에는 딱 지금 인터넷에 저런 문구와 저런 문장이 클릭 수가 되게 잘 나오는 조합이거든요.
음. 예. 아, 그래요.
음.
네.
과거의 킹콩 세대, 약간 킹콩 느낌이 날 정도로 그때의 카피도 비슷했던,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 <laughs> 뭐 그런 느낌, 맞아요.
지구를 멸망시킬 괴수가 온다, 뭐 이런. 예, 예, 예.
드웨인 존슨이 이렇게 아담해 보이기는.
아, 저 드웨인 존슨이에요?
아, 그쵸.
네.
너무 작다, 그죠?
너무 작아서
귀엽죠. 너무 귀엽죠.
예.
얼굴조차 확인이 안 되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초거대 괴수일까 하시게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시간도 백칠 분이니까 어,
딱 좋네요.
깔끔하게.
길지 않고 음, 딱
네. 네, 너무 막 이렇게 늘어질 필요가 없는 영화잖아요.
음.
그쵸.
보여줄 거 딱 깔끔하게 보여주고.
네.
백칠 분. 음.
음, 끝나는 영화. 어, 그리고 영화 램페이지는 올레티비, 올레티비 모바일 어느 쪽에서 구매하시든 이어보기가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선물하기 조르기 메뉴는 이 스트레스나 요즘에 화가 너무 많아서 약간 화병 도지는
음.
음, 음.
분들,
아유, 딱 좋죠.
이거 정말 완전 때려부시는 영화거든요.
음, 음, 음.
이거 보시면서 그거 다, 다 날릴 수 있으세요. 자, 그럼 승국님 줄거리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샌디에고 야생동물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 유인원 전문가 데이비스는 어릴 적 구조하고 직접 보살펴온 알비노 고릴라 조지와 특별한 교감을 하며 살아가는데요.
Come on.
그러던 어느 날 재벌 기업이 우주에서 무단으로 진행하던 유전자 조작 실험이 실패하면서 유전자 변형 물질이 담긴 캡슐이 지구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연히 이 캡슐 속에 가스를 마신 조지와 동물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힘과 공격성을 지닌 괴수로 돌변, 도심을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데이비스는 괴수들의 공격을 막고 친구 조지의 원래 모습을 되찾기 위해서 해독제를 찾아 나서는데요. 과연 데이비스는 이 엄청난 재앙을 막을 수 있을까요?
I'm gonna figure this out, George.
그리고 이제 하다하다 초대형 괴수들과 맞붙는 드웨인 존슨의 힘은 어디까지일까요? 이 모든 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램페이지 바로 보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영화 직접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에서부터 시작.
어, 이거 좀 의외였어요.
네, 첫 화면이죠.
갑자기
음.
네.
이미 재난이 휩쓸고 지나가는 느낌.
음.
그렇죠. 예.
Something went wrong with the test. The crew is dead. Athena, hull integrity is critical.
이때까지 무슨 영화인지 전혀 감이 안 왔어요.
그렇죠. 예.
네.
Negative. Reroute to the lab and secure the canisters before departure.
But the test subject is loose.
인간이 살아야 되는 것보다 상부에서 뭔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 흘렸나?
그렇죠.
Not anymore.
음.
어, 뭔가를 봤어요.
어, 뭔가, 뭔가, 뭔가 불안해.
뭔가를 본 것 같은데.
What is this?
그러니까 지구 내에서 실험을 하지 않고
Open the goddamn door!
음.
음, 음.
우주라는 공간까지 가서 비밀스럽게 해야 할 그 실험의 정체가 무엇일까?
음. 네.
이게 바로 이 영화의 오프닝의 가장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Mission Control securing the samples now.
아, 이 입술에.
그 뭐 샘플 이런 거겠죠.
음.
아까 갖고 오라고 한 게?
예.
Warning, hull integrity critical.
어, 이거 뭐예요?
오, 저게 뭐 할까? 저게 뭘까?
어, 이게 뭐죠?
와, 네, 네.
이게 뭐죠?
어, 네, 네.
그게 뭐죠?
잠시만. 아,
오!
어우, 어우, 여기, 어우, 어우, 네.
잠시만요. 이 어떻게 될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유전자 조합의 결과처럼 이 영화가 주는 위협과 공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음. 자, 그러면 이 거대한 괴수가 인간을 공격하는 것 자체도 위협적이지만 그 괴수가 사실 어제까지는 나랑 친구처럼 지냈던 그런 사이였던 동물이라는 점에서 더 무섭고 뭔가, 그쵸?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디선가 뭐 외계에서 온 정체불명의 괴수 또 무섭죠.
그러면 무서운데,
무섭지만 그냥 그건 이걸 깨 뭔가 그 무찔러야 된다, 혹은 파괴해야 된다, 이런 적이다.
예. 적이다. 그죠? 네.
이게 굉장히 분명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 영화에서 뭐 앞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설정으로 딱 나오는 그 친구가 바로 함께 오랜 시간 함께 있었던 친구와도 같은 그런 이 존재가 나를 위협한다.
음. 네. 그러니까 정이 든. 음. 예.
이거 자체는 굉장한 두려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괴수 영화라는 것의 계보는 정말 천구백삼십삼 년에 헐리우드에서 만들어진 킹콩 같은 영화부터
예.
음.
킹콩, 와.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이런 괴수 영화계의 스테디셀러라고 할 수 있는 고질라가 있죠.
예. 고질라.
고지라, 고질라.
고질라는 원래 그냥 고질라인 거죠?
고지라죠. 네.
동물이 아니죠?
그쵸.
아, 그냥
예.
고지라죠.
괴물.
네. 뭐 사실 요즘에 관객들이 가장 또 사랑했던 또 괴수라면 퍼시픽 림의 또 카이주가
음. 괴수는, 아,
카이주 있죠.
있겠죠.
아, 카이주들 나오죠.
외계 괴물이가 있죠.
외계괴물.
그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피터 잭슨이 굉장히 멋지게 어, 부활시킨 킹콩.
네. 킹콩.
네, 그렇게 이제 각각들의 괴수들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괴수 영화의 계보들이 있는가 하면 동시에 이 영화에서 앞서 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두 존재, 그러니까 괴수와 인간이 그냥 단순히 적과 악가 아니라 음.
예. 음. 네. 음. 네.
우리는 친구였는데 얘가 나를 위협할지도 모른다.
음. 그쵸.
그런 어떤 걱정들을 가지고 만들어진 영화들이 사실 혹성탈출 같은 영화의 시작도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네.
하지만 그들은 나보다 크고 무서운 존재가 될 거다라는 이 공포 같은 것들이 이 영화를 가-, 끌고 가는 가장 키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예. 그래서 사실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괴수들이 나오는, 무시무시한 괴수가 나오는 재난 블록버스터니까 되게 무서운 영화 아닌가?
음, 음.
아, 좀 되게 심란한 영화, 영, 인간 막 죽이고 막 이런 거 아닌가 하는데 사실은 이 영화가 굉장한 웃음 포인트를 갖고 있는,
아. 음.
음.
어, 좀 깨알같이 계속 등장해요.
예, 그런 영화 아니겠습니까?
예, 재밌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조지와 이렇게 우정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우정을 나누는 <laughs> 방식이 서로 짓궂은 농담을 나누면서 이렇게 얘기가 어떻게 보면 되게
예. 음. 예. 음.
거의 수화에 가까운.
아재 개그, 수화로 아재 개그 서로 나누면서.
아재개. 예.
George, you and I cool?
Wow. I can't come on.
그리고 동명의 이 게임이 있는 영화 아닙니까? 이 영화는 램페이지?
흔히 얘기하는 아케이드 게임이라고 하는 팔
어, 예, 오락실에 있는.
예.
비트 아케이드 게임.
네. 네. 이 작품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제일 처음 나왔고요.
예. 예.
동명의 게임이에요. 램페이지라고.
램페이지.
이렇게 영화 게임도 하시고 영화 보신 분들은 아마 쉽게 보실 수 있겠지만 그대로 갖고 온 게 은근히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Easter egg라고 보통 하죠. 그래서 몇 개만 이렇게 찝어드리면 우스꽝스러운 남매, 회장실이 이렇게 딱 보일 때 중간에 한번 그 아케이드 게임기가 그냥 이렇게 있어요.
Easter egg. 음. 아, 그 안에?
램페이지 게임기가 그대로 등장하는 장면도 있고요.
아, 예, 예,
건물들을 부시는 장면이 나올 때 게임 이렇게 유튜브 가서 게임 화면을 확인해 보시면 게임 화면에 나왔던 연출들을 그대로 가져간 것도 많아요.
예. 예. 음.
건물과 건물 사이를 건너뛰고 기어 올라가고 매달리고
아, 그런 것 같다. 기, 매달리고 이렇게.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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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달린 채로 때리고 이런 것들이 그대로 아마 들어간 것들이
맞아요. 예.
충분히 입체적으로 그릴 수도 있는데
예.
음.
조금 더 굉장히 딱 플랫하게
되게 게임스럽게 약간.
응.
게임스럽게 좀 연출한
음, 음, 음.
예, 예,
부분이 꽤 있어요.
아마 그런 걸 의도해서 했을 거예요.
예, 맞아요.
원작 팬들 재밌으라고.
예. 음.
하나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 생각난 거는 게임 속의 조지는 흰색은 아니에요.
예.
음, 음.
아.
주인공인데 우리는 흰색 알비노 고릴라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게임 속에서는 약간 짙은 브라운색 계통인데 감독님 인터뷰를 보니까 그렇게 될 경우 팔십육 년 게임 자체가 말씀하셨던 킹콩이라는 유명한 영화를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이기
음.
Last night he was seven feet, five hundred pounds.
때문에 영화에서 그 색깔을 그대로 재현하면 너무 킹콩일 것 같겠다.
This morning he's almost nine feet, pushing a thousand.
사람들이 킹콩 영화인 줄 알까 봐.
그렇게 오해할까 봐 색깔을 아예 알비노 고릴라 흰색으로 바꿨다 뭐
예.
음, 음,
He's
그런 얘기
음.
albino.
하더라고요.
음.
As far as I know, he's the only living gorilla of his kind.
실제로 그 동물원들에 있어서 그런 알비노 백색증을 가진 동물들이 사실 예쁘잖아요.
예. 예쁜, 예쁘죠.
보기에는 예, 워낙 특이하니까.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특이하고
예.
특이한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개체들을 계속 늘리려는 그런 시도들을 굉장히 많이 해왔다고 해요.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동물들의 건강과 혹은 모든 유전적인 부분에서 가장 안 좋은 부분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눈의 즐거움 혹은 아니면 볼거리 때문에 이런 식의 백색증을 가진 그런 어, 동물들을 계속해서 말 그대로 생산해내려는 의-, 의지들 같은 것들이 인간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 영화 속에 밑에 깔려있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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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When my team arrived, these bastards were in the middle of butchering his mother.
기저에는 어, 인간의 탐욕스러움, 인간의 그리고 교만함 같은 것들을 또 이 영화
음. 음.
They were cutting off her hands and sell them as ashtrays.
속에 고릴라를 알비노로 설정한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George never would have survived on his own. Albino like that on the black market is worth a fortune.
이렇게 어떤 인류학적으로 이런 고민을 하면서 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때려 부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냥 음.
편하게 뭐 이렇게 먹을 거 뭐 하나 이렇게 놓고 아, 계속 예, 계속 먹으면서 그냥 보셔도 되는데 뭐 굳이 고민하실 거면 또 하셔도 되고.
음. 아, 감독님이 분명히 뭐 생각하셨을 수도 있지만 <laughs> 네, 보고 야 잠깐만 잠깐만 와 잘 푸신다 하는 거, 아니, 해석의 여지는 언제든 있는 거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예.
네.
아, 그렇게 또 생각난 김에 영화를 보면서 게임에 되게 유명했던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영화에 등장할지 찾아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아, 뭐요? 음.
게임에 팔십 년이나 원작부터 나와요.
네. 음.
모든 게임 시리즈 나오는 붉은 옷을 입은 여인이 있거든요.
네. 아.
이번 영화에도 나올지, 나온다면 어떻게 등장할지 찾아보시는 것도 아마 재밌을 거예요.
음. 네.
네.
어, 그런 것도 한번 보시면 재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쯤에서 영화 램페이지 속의 데이비스죠. 드웨인 존슨의 영화들 지니 찬스 이용해서 확인하고 올게요.
지니야,
네?
드웨인 존슨 영화 찾아줘.
드웨인 존슨 영화를 검색해드릴게요.
지니의 추천작들을 만나보세요.
네, 지니가 추천해준 영화 주만지 새로운 세계, 그리고 분노의 질주, 더 익스트림, 모아나 모두 올레티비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그중에 오디오 연기를 드웨인 존슨이 한 모아나 프라임 무비팩으로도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알려드릴 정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프라임 월정액 사 종이죠. 프라임 무비팩, 아시아팩, 애니팩, 키즈팩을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편의점 상품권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요. 아래 자막 참고하셔서 요 혜택도 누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영화 감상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Last night he was seven feet, five hundred pounds. This morning he's almost nine feet, pushing a thousand.
He's growing so rapidly.
Makes sense. Geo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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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It's okay. It's okay. Yes, I know you're scared. I'm gonna help. It's okay. Calm.
어, 이쯤에서 또 한번 멈추고요.
음, 네.
인간의 말을 못하는 조지와의 교감에 성공한 우리 드웨인 존슨 형님.
네, 조지와의. 아, 존슨.
결국 관객과도 교감에 성공하잖아요.
네.
배우분들 얘기 좀 하고 넘어갈까요?
드웨인 존슨 형님 오늘 생신이십니다.
어, 예. 아,
아, 오늘?
저희 녹화한 날.
오!
예, 축하, 축하드립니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예, 드웨인 존슨 몇 살 정도 되셨죠, 이분이?
칠십이 년생이신데요.
아, 그러면 사십 대 중반.
예, 중후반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오, 후반 이제 되시겠네요.
예, 예, 예.
사실 처음에 드웨인 존슨이 영화에 출연을 했을 당시만 해도 드웨인 존슨이란 이름을 기억한 사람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쵸.
아우, 다 다르게 불렀죠.
그냥 더 락.
네, The Rock이죠, The
더락.
예, 더,
Rock.
더락이죠.
더 락이 영화에 나오던데?
네,
이렇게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미라 투라는 작품에서 스콜피언 킹이라는 그, 자, 그 캐릭터로 등장을 했었을 때 어, 아, 진짜 저런 레슬러가 저런 연기를 하는구나라고 하면서 굉장히 신기해했고, 사실 보통 그렇게 악역이나 혹은 그냥 옆에 있는 사이드킥으로 끝나기 마련인데 자신만의 시리즈를 만들게 된
음. 음. 예.
만들죠.
거죠.
그러게요.
맞아요.
예.
그러면서 스콜피언 킹이라는 영화가 그냥 등장을 하고 거기에 주인공을 하게 되면서 실제로 점점점 한 십오 년, 이제 십칠 년 정도 흘러가면서 드웨인 존슨이 그저 더 락이었던 시절을 잊게 되는 관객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잊어버렸어요. 이제는 그냥 영화 배우죠.
그냥 영화 배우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만큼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작품들을 통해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연기해왔고 그러면서 약간 드웨인 존슨이 나오는 하나의 장르 같은 걸 좀 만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런 면에서 굉장히 한국의 마동석 배우하고 비슷한
좀 비슷하죠.
비슷한 그게 있네요. 예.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동석 배우가 처음에 등장했었을 때도 굉장히 그 우람한 어떤 그 근육질의 몸이 보여주는 스펙타클 같은 것들을 좀 즐겼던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지금도 역시 그분은 마동석이란 배우한테 굉장히 중요한
네. 음.
음.
셀링 포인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요즘 마동석이란 배우를 보고 있으면 특히나 부산행 같은 작품을 보면 드라마가 되는 배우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예. 음, 예. 음. 네네.
자기야, 어떻게 잘 되고 있어요? 어, 아니야. 어, 미, 알았어. 미안해. 어.
근데 드웨인 존슨이 그 이런 아주 거대한 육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화 속에서 나오는 캐릭터들을 보면 뭐 모아나도 마찬가지지만 목소리만 출연했을 때도
음.
음.
그렇지만 그냥 따뜻한 가족 같은
그런 느낌이 또 있죠?
있어요. 어,
것들을 또 보여주는
예.
따뜻함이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가족 영화, 그 액션 영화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드웨인 존스표 영화 같은 게 좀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저도 제가 이분 볼 때마다 오랜 팬이었지만 진짜 요즘 들어 말씀하신 대로 마동석 배우랑 계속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인터넷에 그렇게 마케팅의 일환이었겠지만 팔씨름 하자 막 이런 농담도 있었잖아요.
음. 예. 아, 누가 이기나?
누가 이기나.
이 영화 속에서 드웨인 존슨 첫 등장할 때 딱 뒷모습부터 딱 등장을 하잖아요.
어, 예.
예.
뒷모습부터 딱 이렇게 하는 그 순간 정말 그 육체가 주는 그 주-, 중압감 같은 것들이 확 느껴지는 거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런 육체를 갖고 또 다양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잖아요. 이 사람의 육체를 해서 할 수 있는 소재는 어디까지 가는가.
음.
처음에 진짜로 스콜피온 킹 칼싸움하고 몸싸움하는 쪽이었다가 좀 더 가서 분노의 질주에서는 <laughs> 미사일의 탄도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이고, 샌 안드레아스 같은 영화를 보면은 지진이
음.
지진은
나서 자연재해에 맞서서 모두를 구하는 인간인데
자연재해까지도 막아요. 예. 음.
<laughs> 여기서는 이제 아예 괴수랑 싸우시죠.
음, 음.
그래서 보면서도 아, 무리수 아닌가 싶은데 실제로 괴수와 대면하는 씬이 나오거든요.
예. 예.
근데 그, 그 이분은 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어색하지 않죠?
이분은 어, 저 사람은 가능하겠다.
어, 싸울만 하겠다.
싸울만 하겠다.
<laughs> 어.
아, 물론 막 초능력을 발휘해서 주먹으로 이렇게 싸우진 않지만 이분의 방식으로 싸우는 게 드웨인 존슨이면 가능하겠다.
예.
음.
음. 자, 그런가 하면 드웨인 존슨은 영화 속의 고릴라 조지 못지않게 이 영화의 감독님하고도 특별한 교감을 나누고 있다고요?
맞아요. 이 브래드 페이튼이라는 감독하고는 벌써 세 작품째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음. 예.
잃어버린 세계를 찾아서 투, 그리고 샌 안드레아스 아까 말씀하셨던 이런 작품을 통해 가지고 이미 이제 교감을 넘어선 어떤 믿음 같은 걸 만들어낸 것 같고, 특히나 이번 작품 램페이지를 통해서 뭐 한국에서도 흥행이 굉장히 성공했던 영화였었고, 근데 확실히 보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네.
배우들이 자신을 잘 담아줄 수 있는 감독. 그 감독들도 자기가 그 구현하고 싶어하는 어떤 세상을 잘 담아낼 수 있는 배우들을 만나면 헤어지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렇죠.
음. 그래서
하긴 서로의 매력을 이게 해줄 수 있는 케미가 터지는 거니까요.
네, 서, 서로의 시너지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조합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이 두 사람의 조합은 결국은 이렇게 처음에 딱 이 설정들을 보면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은 설정이 되게 많잖아요.
네. 음.
근데 이걸 어쨌든 보고 있는 동안은 그 백칠 분 동안은 이것에 몰입할 수 있고 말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조합이라는 점에서 두 사람의 어떤 그 상업적인 어떤 조합에 있어서는 뭐 그 이후로도 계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음. 네. 음.
Well, that sucks.
자, 그러면 영화 잃어버린 세계를 찾아서 투, 신비의 섬, 그리고 샌 안드레아스는 두 작품 모두가 올레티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는 스포에 유의하면서 결정적인 한방 안내 들어갈 차례입니다. 사운드 오프 엔딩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네, 이제 예고해드린 것처럼 엔딩 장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저희 세 사람의 표정과 육성만 나가니까 참고하시고요. 지나치게 촉이 좋으신 분들은 잠깐 나갔다 오셔도, 아니면 바로 보기를 지금 하셔도 예, 상관없습니다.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자, 그럼 영화의 결말 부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를 지금 시도하나요?
음, 음.
네.
<laughs>
음?
그 드웨인 존슨 저런 것도 은근히 되게 잘해요. 네,
네.
맞아요.
저런 거 진짜 저런 쪽에 어 웃겨요.
되게 웃겨요.
재밌어요.
네.
아, 그리고 <laughs>
음.
아, 지금 뭔가 교감을 합니다.
그쵸.
네.
굉장히 슬픈 장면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좀 슬퍼요, 지금.
음. 하지만
음? 뭐죠?
아, 이거는 어 이렇게?
빠밤
어, 상황이 이렇게 반전이 있나요?
어 이렇게?
빠밤 <laughs>
음? 아, 이렇게 결말이 납니다.
아, 이렇게?
예. 자, 궁금하신 분들은 올레티비를 통해서 감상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끝으로 이 영화 이런 분 이럴 때 추천해 드린다 한마디씩 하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인간이 괴물이랑 싸운다고? 말도 안 된다 생각하시겠지만 싸웁니다. 말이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 바로 확인해 보세요.
드웨인 존슨이 요렇게 들어와요.
<laughs> 어, 좋다. 내 거 좋다.
<laughs> 요렇게 들어와요.
예, 예.
어.
소복이.
소복이 들어와요. 이런 영화를 다시 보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재미 포인트 그리고 추천 포인트 참고하셔서 즐거운 홈무비 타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뭐든지 다 알려주는 많이 아는 형, 그리고 저 조우종의 이 영화 조우종 만나볼 차례인데요. 먼저 많이 아는 형부터 감상하시죠.
아, 올레 티비.